런던 금융의 허브 더 세티는 세계 각국 금융 관계자들로 늘 북적이는 곳이다. 특히 주요 투자 은행들이 집중돼 있어 오수연 씨도 이곳을 자주 찾는다. 이제 클라이언트들 만나서 저희 마케팅 피치하고 그런 게제일없는데 요즘에 워낙 투자 심리들이 많이 위축이 돼서 그 기관들이 이제 새로운 투자를 거의 많이 꺼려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들어서는 그런 미팅이 많이 줄었어요. 세계적인 금융그룹에서 리스크 본부장으로 일하고 있는 제임스 라이언 씨와의 투자 관련 미팅. Yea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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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현 씨가 nice 오랜 기간 공을 들여 성사시킨 자리다. Right.

Right okay yes absolutely yes I was I was very impressed with the meeting today um it was very clear very well presented and actually the information here is is very clear to understand what the objectives of your uh, of your funder so I found it very informative and um I'd like to find out some more information in the future 런던은 도시 매출의 무려 20%가량을 금융산업에 의존하고 있어. 거리 곳곳에서도 세계 금융위기의 여파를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영국 경제는 좀 어때요? 요즘 영국 경제가 아주 우울하죠. 그래서 사실 이런 상점도 그 아마도 이렇게 불경기에 이제 조짐을 보이는 그런 상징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아마 장사가 잘안 돼서 보면 다른 것 같아요. 제 생각이. 특히 도보 거리에 집중되어 있는 헤지 펀드 관련 회사들의 타격은 더욱 심각한 편이다. 하지만 오수연 씨가 근무하는 컬로스는 최근의 금융 위기 속에서도 약5천억원 규모의 투자금을 운용하는 안정적인 펀드 회사로 알려져 있다. There was only bad news y e s t e r d problems w i t General Motors, uh, not getting the from the 그녀의 회사는 2007, 2008년 연속 유럽 지역 최고의 펀더브 펀드 할즈 펀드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오수연 그녀가 있었다. 영재 있는 한국 공용사에 들어가서 경력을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력서를 다 돌렸죠. 영국 회사. 영국에 있는 제가 특별히 관심 있는 해시펀드 회사에. 근데 제가 사실 이력서를 막 진짜 한 100장을 보냈어요. 근데 진짜 연락 온 거는 한 3, 4군데 연락이 왔는데 그 중에 한건 내가 지금 일하는 이 회사인데. 2002년 영국으로 유학 온 그녀는 피나는 노력으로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빠르게 극복해냈다. Someone like someone else who used to work here used to cover these people. If they are not interested. So what did I just say? I said we should. do Yeah, we should. Yeah? Yeah. But, okay, so we don't need to worry about those. Very happy person, and um, you know, you know the industry very well. So it's sort of never difficult to work with. I mean, about 90% of everything I've learned so far, at Carlos has been with Sue because she's obviously been here a long time and knows the marketing function of the company very well, and uh, she's helping me learn the same. 많은 한계를 극복하고 동료들에게도 큰 신뢰를 받고 있는 오수현 씨. 그녀는 불과 입사 4년 만에 마케팅 이사라는 중책을 맡고 있다. 저희 사장님이 굉장히 개방적인 분이세요. 바로 표현 계신 거죠, 선생 네. 그리고 제 그리고 항상 이렇게 그 투자에 관련된 말씀 을 많이 하시니까 그 직원들이 다 같이 알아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이렇게 혼자 독방 쓰시는 거 굉장히 싫어서 저랑 제일 가까워. <laughs> We were very interested at that time in finding a way of bringing our business, our brand, our reputation to the Asian market because until then we had no visibility in Korea or any other. Asian economy, and we feel that the investment management service that we provide here to our clients is applicable globally, and the role of Sue for us in our client relationships. And they came in as. 그것이 그녀가 입사하게 된 동기다. 네. 이 컬러스라는 회사에 그 마케팅을 충원해야 되는 이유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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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충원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진짜 설득을 시켰죠. 그래서 없는 자리를 제가 만들어서 들어온 거예요. 그녀는 2006년 한국의 한 금융그룹으로부터 투자를 이끌어내는가 하면, IMC라는 영국의 투자 경영 자격증까지 획득하며 자신의 위치를 다져왔다. 뿐만 아니라 영국의 금융 시스템을 국내에 소개하는 데도 앞장서고 있다. 늦은 퇴근길, 우리 돈으로 약 2억 원의 고액 연봉을 받는 그녀지만 언제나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영국 생활 7년, 신리위주의 영국 문화가 몸에 배어 있기 때문이다. 볼지 왜냐하면 일단 첫째 저희 회사 근처에는 주차할 데가 없고 거기 이제 워낙 사무실들이 많아서 그리고 차 밀리는 건 정말 상상을 초월하고 차를 갖고 다닌 이유가 없죠. 오세윤 씨는 결혼한 지만 1년도 안된 사내기 주부. 하지만 요즘 대부분의 집안일은 프랑스인 남편 로렌이 맡고 있다. 모나모? Yes. Do you need some help? No, it's okay. Are you sure? That's fine. Just go and 가사일에 익숙한 남편이지만 그녀가 지금 임신 8개월의 산모이기 때문에 더욱 극진한 것이다. You didn't put o l i v e s No. Why? I'll go and put them. <laughs> Am I in trouble? No. I have a demanding wife. <laughs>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녀와 마찬가지로 남편 로렌도 독일계 투자은행 임원으로 일하고 있다. 2006년 영국 금융인 파티에서 만나 첫눈에 반했다는 남편은 결혼식도 한국에서 치렀을 만큼 아내에 대한 사랑이 각별하다. 다니무 취기해 주세요. <laughs> 학교 졸업하고 미스코리아에 출전하면서 저희 아버지가. 그 교육 공무원이셔서 굉장히 엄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뭐 통금 시간은 9시 그다음에 뭐 화장 절대 안 돼. 어디 나갈 때 얼굴을 화장하고 나가는 거 그런 거 절대 안 되고 아버지 몰래 나와서 하고 막 그래야 될 정도였는데 그래서 제가 그 대회 출전하는 걸 아버지한테 숨겼어요 처음에. 그러고서 이제 전남 진으로 당선이 되고 나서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의외로 아버지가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가 아빠를 기쁘게 해드린 그런 일이 돼버렸죠. 지금 생 아버지가 그후 1년 만에 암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던 것. 하지만 그녀는 슬픔을 재추스르기도 전에 영국 유학을 선택. 어학연수 과정도 없이 2년 만에 영국 서리 대학 경영대학원을 졸업했다. 그 원동력은 바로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엄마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엄마 혼자 계시니까. 그런데 어, 그때 또 제가 동생이랑 같이 왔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렇게, 저보다 더, 더 독하세요. 저는 제가 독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보다 더 독하셔가지고, 가려면 그냥 같이 한꺼번에 갔다 오라고. 그, 내가 그거는 뒷바라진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저희 둘이 그냥 와버렸어요. 영국으로. 과감하게 선택한 영국 생활. 그녀는 지난 7년간 한국에 홀로 남은 어머니의 헌신적인 뒷바라지를 떠올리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왔다. 오세연 씨에겐 각별한 한국 친구들이 있다. 자주 만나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말로 실컷 수다를 떠는 친구들. 그들 역시 영국에서 새로운 삶에 도전하고 있다. 시티으로 보니까 내 아내는 어. 시티그룹이잖아제그두세 시까지 어. 해 응. 요즘에 여고에서 두세 시까지, 시까지 일한나봐요 어? 응. 응. 모두 20대 중반에 영국 생활에 아니, 도전한 그녀들, 그녀들. 응. 이런 만남을 통해 서로 도움을 주고 정보도 교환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미 상장돼 있는 중국 자국 한국보다 더 기회가 더 많은 것 같아 여기에서 그러니까 기회를 잡으면은 더 기회가 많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사 여기에서 이렇게 뭐 취미 나뭐 여가 활동을 더 되게 많이 할수 있고 이렇게 일에 찌들리지 않고 자기 생활 즐기면서 일을 하면서 할수 있지. 그러니까 홍콩에서 헤드헌터로 일하고 있을 때 언니가 저한테 그, 그 아시아 컴퍼니들을 커버하고 있는. 컨팅 그 회사에 일하고 있는 제페니 세도니토를 저한테 소개를 시켜줬는데 제가 그 회사랑 미팅을 한번 하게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죠. 2006년 한국에서 영국의 헤지펀드 시스템을 소개하는 세미나를 주도한 오수연 씨. 이렇게 한국과 영국 금융계를 잇는 일에 앞장서는 것이 그녀의 최종 목표 중 하나다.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세계 경제. 그 중심에 위치한 영국 금융계에 더 많은 한국인들이 도전하길 그녀는 기대하고 있다. 금융계 쪽에 여러 가지 각종 자격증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금융 관련 자격증, 자격증 같은 거 영국에서 딸수 있는 그런 거. 그런 것들을 좀따놓는다거나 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조금 도전정신을 가지고 아 내가 뭐 한국 사람인데 이런 데서 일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은 가는 순간부터 패배자예요, 그건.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고 일단 도전하는 사람한테는 항상 길이 있으니까 어, 그런 약간 이렇게 도전 정신을 가지고 어, 그 노력을 하면 될것 같아요. 오늘도 더큰 목표를 향해 분주히 움직이는 오수연 중이야? 씨. 아, 비킹하러 가야죠, 이제. 영국 최고의 금융 전문가를 꿈꾸는 그녀의 내일이. 한국 금융미래에도 소중한 토양이 되길 기대한다.